귀한 시간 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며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환영해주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마녀투의 연출을 한 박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일부러 시간 내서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네, 저 기회 되시면 한 번만 더 보시고 <laughs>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녀 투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모두가 함께 열심히 만든 영화니까 어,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어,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녀투에서 대길 역을 맡은 성유빈입니다. 네, 주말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오전부터 이렇게 보시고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 보시, 아니, 보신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욕쟁이 조연 부하 어, 톰 역할 맡은 자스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녀 원에서도 인사드렸고 투에서도, 투에서도 인사드리는 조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재밌으셨어요? 네. 액션 좋지 않았어요? 어, 이런 생각해봐요. 뭐 감독님 앞에서 이런 얘기하기 참 죄송한데. 그쵸? 섭섭해 죽겠어요. 감독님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많이 나오게 해달라고. 어, 어, 사 년 전에 마녀 원을 제가 대본 받았을 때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투를 다니면서 이게 영화를 보신 분들이니까 얘기할게요. 우리나라에 이런 영화 될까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원에서 여러분들이 채워주시고 투도 이렇게 관심만 가져주시고 저는 우리 제가 다양한 영화 안에 제가 들어온 게 너무 행복하고요. 그리고 그거는 관객 여러분들이 투까지 만들게 해주셨다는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마녀 굿즈예요. 이 안에 뭐 약간 뭐 뭐야 뇌에 관계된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감독님 몇 번 드릴까요? 마녀니까 M에 일 번? 엠 일? 칠! 엠 칠! M 없나? 그래요? 어, M이 없구나. 어, 그럼, 어, 저 그러면 앞에 분 드릴게요. 우리, 그죠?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저스틴이 네.
아, 아, 저는 그냥 그,
우리 맥을 자꾸 놔요. 무대 인사가 처음이어서.
그 자유시간 청소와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냥 J, J O, J O, J O 자석. 아, 네.
뛰어요. 어, 뛰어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